넌 다시 또 제자리였다고.
아씨.
거울 속 너의 모습이 일그러지는 미스터리.
좀 기다려봐요.
Falling falling 해가 저물면 문을 열어둬.
생각도 못했다 이거.
모든 빛이 사라진 밤 나나나나 스르륵 스르륵 잠든 스르륵 스르륵 곁에 아무도 모르게 다가갈게 now oh now.
이거 보고 갑시다. 망한 것 같은데?
수많은 수많은 별이 너만을 너만을 비추길 헤매지 않게.
망한 것 같은데? 꼴찌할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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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눈을 떠봐 내 손을 잡아봐.
지렸다. 왜 이렇게 1등하네?
매일 꿈속에만 그렸던 나잖아.
자, 가차를 해야 되거든.
그렇게도 원한 너와 내
자, 생각지도 못하게 다른 것도 보여줬는데 바로 가죠. 얘 뽑아야 된다 했거든. 카스미 여름.
Baby you and I.
난 주얼이 좀 있으니까 만약에 카스미를 일찍 뽑으면은
Baby you and I.
얘까지 뽑을 거예요. 이름 뭐였노? 수루카. 오케이,
익숙한 길이 낯설게 느껴져.
가자.
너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
아,
한없이
11번 만에 나올 수 있었는데.
돌아서가는 너를 숨기고 홀린 듯 이끌린 그곳은 위험해. No, no, no way. 스르륵 스르륵 잠든 스르륵 스르륵 꿈에 아무도 모르게 들어갈게 now, oh now.
31! 쉽지 않겠는데. 아,
흐르는 흐르는 너의 차가운 차가운 눈물 다 지워줄게.
일단은 한번 돌려.
눈을 떠봐 내 손을 잡아봐. 매일 꿈속에만 그렸던 나잖아.
노래 좋다.
그렇게도 원한 너와 내 시간들. Baby 나와 함께해.
아, 52번에. 아, 공짜에는 안 뜬다 역시.
문을 열어줘. 가득 품에 안고 하나 된 순간 달빛을 모두 담아 빛이 없는 저
52번에 삼성이 2번이나 나왔는데 프린세스 패스보다 잘 나왔는데 이제 돈이 들어가기 시작해. 3번 나왔는데 안 떴어.
빛이 돼줄게 언제나
프린세스 패스보다 삼성이 잘 나오는 이 말도 안 되는 현상을 뭐라고 해야 되나?
꿈처럼. 눈을 감아 내 손을 잡아봐. 다 잊어버려 혼자였던 시간.
92번 140번까지 하면은 단차 8번 갈게요.
까만 세상 속에 네 편이 돼줄게. Baby 이제는 나와
아, 이거 천장 찍겠다. 느낌이 왔다. 천장에 느낌이 왔다 이거. 와, 111번, 112번에 4번 나왔는데 안 떴어. 아, 천장이다 이거. 뭔가 느낌이 왔어요. 수록한 없는 걸로 이미 주어를 너무 많이 썼. 어?
야, 근데 프린세스 패스보다 삼성이 많이 나왔어. 뭐지? 저번 프린세스 패스 사기인가? 2배 안 해준 거 아니야? 이 확률 조작? 의심을 하면 안 되겠지? 3주년인데? 가자. 끝났네? 귀여워.
자꾸 나만 보면 안 된대.
귀여워.
짜릿한 걸 원할 뿐인데 텅 빈 사람들 꿈속은 따분하잖아.
132번. 42,000. 42,000, 42,000, 42,000, 42,000. 나도 못 쳤는데. 내 클랜까지 다 보여줬네? 해봅시다. 수루카까지. 어? 뭐야? 설마. 아. 오. 프린세스 모니카인가 이게? 오. 한 번만에 새 캐릭터 하나 나왔어. 오. 나쁘지 않은데? 나 근데 놀랬다. 와. 나오는 줄 알았다. 와.
빨간 사과를 한 입 딱 베어물고서 착한 나이란 게 뭔데?
모니카 매지컬 12번. 이거는 보는데 더 오래 걸리겠네. 빨리 떠라 그냥. <laughs> 이거 다 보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아.
막을 수 있니? 막을 수 있니?
빨리 넘기고 싶어서 계속 클릭 누르는데도 안 보내줘. 이 답답하다. 나 좀 빨리 보내줘. 빨리 좀 보내줘. 뽑고 싶어 빨리 그냥. 그냥 다 모으면 150개 모으면 그냥 캐릭터 하나 줘 그냥. 와, 2등 두 번 처음 해보네.
야, 얘는 뭐 나오자마자 5성 찍겠다. 아, 삼성이었네. 우리 클장님 좋아하시겠네 저건. 와, 3등 한 개가 없네. 아, 무리했나? 안 될 거였는데 시도를 했네 내가. 62개인데. 폭사 각이 보이는데요? 나 가버릴 것 같은데 이거? 아우, 이번에도 아까처럼 얘기했듯이 150번 되면은 맞춰야겠다 그냥. 아, 근데 이건 진짜 천장을 못 가. 1등 천장을 못 가니까 다 쉽게 주는구나. 오, 92번. 1등 맞네? 2등 맞네? 그럼 이번에 뜬다. 102번 만에 뜬다. 안 뜨네.
깨어나지 못한 깊어진 lucid dream
삼성은 뜨네. 카야. 여기에
걸려버린 지금 꿈속에서 어둠이 다가와도 날 괴롭혀도
3등. 아, 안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삼성 잘 주네.
검은 태양이
2등 있나? 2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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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등. 아, 4번에서 4번 맞췄어. 3등이겠지 이거는. 나 이거 다 맞췄네. 뭐야? 신게 눌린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많이 모은 것 같은데? 바로 5성 가능. 인정? 227개. 아, 안 준다, 안 준다. 3등! 신들렸는데 이건. 아무리했다. 대출월 다 날라가겠다. 천장이다, 천장. 2등. 아, 처음으로 틀렸다. 아, 150번이네. 갈 때까지 가보죠.
아, 어깨 아파. 아, 넘어갔다. 내 심리적 안정선을 넘어갔다. 이제 남자의 싸움이다. 2등 맞췄네. 한 번 틀리고 다 맞았다. 아, 줄 줄 알았는데 162번은 삼성을 주네. 셰피 나오네 여기서. 아, 진짜 안 준다. 또 삼성 주네.
이건 꿈이 아닐 거야. 검은 구름들이 날 뒤덮어도 계속 보이는 건 너야. 왜 찾을 수 없는 걸까?
아, 2등 두 번 틀렸네. 3등에 있지? 3등하고 2등하고 격차가 얼마나 큰데. 다 왔어요. 다 와버렸어. 천장에 다 와버렸어. 킹치.
새하얀 머플러에 얼굴을 묻고 붉어진 눈을 깜빡이며 널 기다렸어.
아유, 나 죽어. 나 죽어.
무슨 얘기 하고픈지 그 말 알 것도 같은데
제발. 제발 주라. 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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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라. 천장 가고 싶지 않아요. 이미 천장이에요. 이거는 심리적 천장이라고.
머쓱한
이거는.
목이 메이고
하, 너무한다.
물러서 우리 공간에 눈물 터지고 화가 나서 소리치듯 그런 내 말에 벌써 넌
욕심이 너무했나? 하, 그냥 넘어갈걸. 하, 넘어갈걸. 하, 넘어갈걸. 아, 넘어갈걸. 넘어갈걸.
오늘 헤어졌어요. 우리 헤어졌어요.
아, 씨발.
맘 알 것 같다면 옆에서 같이 울어줘요.
망했다. 캐릭터가 없는데 씨발 뭔 씨발. 30번 더 가능. 아, 욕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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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욕심을 왜 부려서 망하니. 망했어 이미. 하, 망했다. 이건 아닌데. 망했어, 망했어. 하, 1등이고 씨발 나발이고 조까 그냥. 망했어. 야, 이거 280 맞춰 갈게요. 아, 망했다. 싫다. 쳐볼까? 주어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28일 오늘 마지막 아니야? 근데 이거 뽑는 거? 와, 개망했네. 주어를 어떻게든 구해와야 되네. 미치겠다. <laughs> 어이가 없네. 20, 20. 하, 씨, 머리 아파. 괜히 했어. 그냥 하지 말걸. 그냥 끌걸. 수루카 보기에 다음이 나을 텐데. 아, 망했다. 수루카는 뭐 현질을 하든지 뭐 알아서 얻을게요. 20번 어떻게 쳐야 될지 모르겠거든. 근데 <laughs> 오늘까지잖아 이거. 15시까지라고. 일단은 끕니다. 갈래.